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충주시 노은면 신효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대지 면적은 2217평방미터, 약 670평로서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건폐율은 40%, 용적률은 100%로서 지목은 대지 및 과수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평당 130만원으로 매매 가격은 8억 7,100만원입니다. 소유자분이 각종 과실수를 심어 놓아서 제철 과일을 신선하게 먹을 수 있으며 벚나무, 사철나무, 보리수도 있어 계절에 따라 꽃을 볼 수도 있습니다. 진입로는 3m 도로를 접하고 있으며 상수도는 현재 도로까지 인입되어 있어 사용하고자 하면 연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. 토지 내에 있는 건축물은 97.4평방미터, 약 29평로서 구조는 경량철 골조이고 층고는 4.2m입니다. 방 2실, 욕실, 주방, 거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물은 옛날 샘물터에서 나오는 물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. 방향은 남향이고 뒤로는 국망산, 보련산이 있으며 앞으로는 전망이 좋아 평상에서 차 한잔 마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합니다. 평택제천 고속도로, 중부내륙 고속도로, 노은초등학교 자동차로 약 4분, 노은면행정복지센터 자동차로 약 4분, 노은중학교 자동차로 약 5분, 보령사 자동차로 약 1분, 여가생활과 생활권이 10분 이내에 있어 창업형 카페나 전원주택지 부지로 활용할 수도 있어 보입니다.